안녕하세요, 나리아입니다. 저는 스케치업으로 가구를 배치하는 게 취미예요. 앞으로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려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LH 성남고등 행복주택 삼십육형 두 번째 가구 배치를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배치를 보지 못하신 분은 이전 영상을 먼저 시청해주세요. 엘에이치에스에이치에서 따로 캐드 파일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제공된 평면도 이미지를 활용하여 비슷한 사이즈로 작업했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보이는 모델링은 실측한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입주자분들은 꼭 직접 실측한 사이즈를 가지고 가구 배치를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 영상은 대략적인 배치에 참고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전 영상에서는 철저하게 제 사정에 맞춘 배치를 보여드려서 이번엔 좀 다른 배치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배치는 삼십육형이 신혼부부형 주택인 만큼 안방에 들어섰을 때 호텔에 온 것처럼 로맨틱한 기분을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침대를 중앙으로 배치하고 그 앞으로 소파를 놓아봤어요. 이렇게 침대를 가운데로 배치해서 호텔 같은 분위기를 내려면
이전 영상같이 침대 헤드가 너무 심플해버리면 벽면 인테리어나 침대 헤드가 어느 정도 그것을 받쳐줘야 좋은 분위기가 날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벽면에 어떤 공사를 하기는 어렵고 또 방 크기에 맞지 않게 너무 웅장한 침대를 놓기도 부담스럽기도 해서 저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봤어요.
이 침대는 이케아 예라 침대고요. 기분에 따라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스킬이 부족해서 표현하지 못했지만 앵두전구를 감아도 예쁠 것 같고 지금 제가 한 것처럼 간단하게 천이나 행잉 식물들을 걸어놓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침대의 장점이자 단점은 프레임 자체가 되게 높다는 건데요. 따로 서랍은 없지만 아래에 짐을 넣어놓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침대 협탁도 이케아 제품인데요. 침대 프레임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넣어봤어요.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저렴해요. 반대쪽에는 식물들과 스탠드를 넣어줬는데요. 집안 수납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쪽에 서랍장 놓기 좋으실 것 같아요.
침대 앞쪽으로는 이인용 소파를 놓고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가구들을 재배치해봤어요. 침대를 이렇게 배치하면 앞쪽이 많이 좁아지기 때문에 큰 소파 테이블을 놓으면 동선이 많이 불편해져요. 그래서 작은 사이드 테이블을 놓으시거나 폭이 좁은 테이블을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앞쪽의 가구는 왼쪽부터 차례로 이케아 책장, 로포텐샵 원목 티비다이, 두닷 북선반이에요. 다음으로 주방으로 가볼게요. 이거는 일룸 레마 카페장인데요. 가격이 오십구만 원대라 선뜻 사기 부담스럽지만 일단 보면 예뻐요. 나는 이 분위기를 위해서라면 육십만 원 정도는 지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가구 폭하고 구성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다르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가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냉장고 옆에는 슬라이딩 틈새 수납장을 넣었어요. 틈새 수납장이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가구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그린 거는 스스디에서 나온 틈새 수납장이에요. 가격은 폭과 높이에 따라 다른데 영상에서는 폭 이백에 깊이 육백십오, 높이 팔백칠십으로 하나당 팔만 구천 원짜리 제품을 넣었어요. 냉장고 옆에 비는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함과 동시에 깔끔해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음으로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앞쪽으로는 이, 이전 영상에 나왔던 리빙인도무스 화장대를 놓아봤고요. 저번 영상에서는 뒤쪽으로 커튼형 행거를 넣었었는데 이번에는 붙박이장을 넣어봤어요. 이렇게 입주자가 설치한 붙박이장은 퇴거 시에 철거해서 원상 복구해줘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설치하실 분들은 반드시 설치비뿐만이 아니라 철거할 때 비용이 얼마나 들지까지 계산해 보시고 편리함과 비용을 놓고 판단하셔야 해요. 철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붙박이 형태보다 이동 가능한 장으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베란다로 가볼게요. 세탁기 반대편 벽은 비상시에 대피할 수 있게 얇은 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 가능한 선반을 놓고 블라인드를 달았고요. 선반 아래쪽에는 분리수거통을 놓았어요. 베란다 중앙에는 화분들을 올려놓을 선반을 놓아봤어요. 먼데이하우스 제품인데요. 지금 할인 중이라 천폭에 이 단 선반 기준으로 단돈 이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이렇게 두 번째 배치를 완성해봤어요. 같이 둘러보실래요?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You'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 I just want us to always be, to always be.
신혼부부 집답게 따뜻하고 로맨틱한 감성을 주려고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끝!